네, 여기는 저희 다섯 번째 팬 싸인회 현장입니다.
누나 너무 예뻐서 남자들이 가만 안 둬. 흔들리는 그녀의 맘.
제일 기억에 남는 팬분의 선물은 열쇠, 열쇠를 되게 많이 받았어요. 아무래도 제 이름이 키다 보니까 열쇠를 많이 선물해 주시는 것 같아요.
씨디 선물. 어떤 씨디? 어셔, 그 어셔 새로운 앨범 씨디를 받았는데요.
어, 맨 처음에 어떤 분이 상자를 들고 오셨는데 이게 속이 안 보이니까 뭐가 들었을지 정말 궁금해요. 마음을 담은 쿠키를 구워주신 분이 계세요. 아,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
그 축구공이 기억에 남아요. 축구를 좋아해가지고.
사랑의 맛을 본 적이 없는 게 분명해. 아, 아, 아쉽게도 그녀는 아, 아직 어린 나에게 진실된 사랑의 마음을 받을 수 없는 시. 누나 너무 예뻐. 그녀를 보는 나는 하지만 이젠 지쳐. Replay, I need a replay. 나는 Replay, Baby I need you.
제가 샤이니로 활동하게 되면서 정말 많은 자신감을 가지게 됐어요. 많은 팬분들이 응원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많이 지켜봐 주세요. 사랑합니다.
반짝반짝 빛나는 종현이 될 테니까요. 앞으로 많이 지켜주세요.
네, 팬 여러분 항상 사인회마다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
네, 앞으로.
진실된 사랑의 맛을 본 적이 진실된 사랑의 맛을.